네, 반갑습니다. 네, 건강하시죠? 네, 복습은 좀 했습니까? 네, 대답이 조금 약하네요. <laughs> 자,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같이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이제 기초서 이제 첫 강의를 할 때 국가지자체를 했죠. 국가지자체를 했는데 꼭 그거를 조금 알아두셔야 됩니다. 국가는 사실은 우리가 이제 법령이 13개를 했죠. 혹시 뭐 오늘 처음 오신 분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14페이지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지난주 아주 의미 있는 것을 했습니다. 14페이지가 그 보면 표가 하나가 있죠. 14페이지. 표 있죠? 이게 표에 있는 13개 법령이 우리가 법규에서 이제 시행 범위에 들어간다 했죠. 근데 각 법령마다 소위 주무부 장관 등이 있댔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지금 비우고 있는 주택법은 국토장관이죠. 국토장관이 주무부 장관이고 그 시행 규칙이 국토교통부령이랬죠. 그럼 결국은 이제 국토장관이 뭐 자기 개인 일도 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비우는 것은 국토장관이 국가 일을 한다. 국토장관 내지는 국토교통부 이렇게 하면 국가다 이런 뜻입니다. 국가인데 이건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좀 특이했던 것이 소방청장이 하나가 있었죠. 그 표에 보면은 소방관련법 두 개는 소방청장이죠. 소방청장이면서 그 부령이 좀 특이하댔죠. 무슨 영이에요? 행정안전부령이라 했다. 요걸 이제 우리가 14페이지를 통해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15, 16페이지 등에 걸쳐서 사실 아주 중요한 지자체를 했었거든요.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합니다. 뭐 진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라도 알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하댔죠. 한번 해봅니다. 이거 뭐 바뀌네요. 자, 여기 이제 시도이사. 우선은 이제 지자체로 이야기하면 시도죠. 시도라는 지자체가 하나 있고 시군, <clears throat> 구라는 지자체가 있댔죠. 이거 말고는 지방자치단체가 없어요. 지방자치단체의 의미는 하여튼 그러한 지방자치단체끼리 자치한다는 뜻이지. 그죠? 그 해당 지방에 자치를 한다 이런 뜻인데, 예를 들면 서울특별시처럼 동작구다. 그리고 무슨 대방동이다. 이렇게 됐을 때 대방동은 지자체가 이랬죠. 근데 지자체가 사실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 서울특별시란 큰 지자체가 있고 여기 동작구라는 또 지자체가 있죠. 그럼 뭐 서울특별시는 여기 들어간다 했죠. 그래서 여기서 사실 이야기하는 시에는 세 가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지자체로서의 시도에서 이야기하는 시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가 뭐였냐면 특별시 있었죠. 특별시가 여기 들어간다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광역시도 당연히 들어가는데 특별한 시도 하나가 있었죠. 특별자치시, 세종시도 이 시에 들어간다. 이렇게 했죠. 지자체. 여기 이제 특자시라는, 줄여서 특별자치시가 있었댔죠. 있었고, 그래서 여기에 시 이름이 요 세 개를 이야기한다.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는 도는, 여기서 이야기하는 도는 또 두 가지가 있었는데, 우리가 뭐 경기도, 그죠? 뭐 전라남도, 강원도 이런 도를 그냥 도라고 하고, 근데 도도 특별도가 있죠. 특별, 제주도 같은 특별자치도가 있었다. 이런 뜻이죠. 특별자치도가 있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게 시도이사예요. 시도 내지는 시도이사가 나오면 순서로 요를 했죠. 특별시, 광역시, 특자시, 그죠? 특자시. 또 도, 특자도. 그래서 여기 이제 장을 구태 이야기하자면 시도지사죠. 지방자치단체 장 할 때 우리가 이제 시도지사라고 한다면은 이러한 각 시도의 장을 이야기를 하죠. 그럼 여기 장은 누구죠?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도지사, 특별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맞죠? 그런데 이번에 이제 또 다른 관점에서 한번 보자는 뜻이죠. 근데 서울특별시라는 지자체를 특히 광역지자체라는 데 했죠. 이거는 결국은 광역지자체다. 이거는 크게 보면 광역지방자치단체가 되죠. 그렇다면 시군구는 이야기하자면 기초지방자치단체인데 당연히 광역 밑에 지자체가 있죠. 기초지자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해보자 말입니다. 특별시 밑에 조그만 지자체가 또 있죠. 그게 구죠, 구. 구. 이렇게 지금 동작구, 구가 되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구가 있고. 서울특별시 밑에는 군이 없죠. 서울특별시 무슨 무슨 군 이런 건 없는데 광역시는 군이 있댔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 광역시 밑에는 두 개의 지자체가 있다. 기초지자체가 있는데요. 하나가 당연히 광역시에도 구가 있죠. 우리 이제 학원 있는 인천광역시 부평구가 있거든요. 구가 있지만 또 군도 있죠. 인천광역시 강화군도 있죠. 강화군도 있다. 여기 이제 군도 있더라. 군도 있더라. 그렇게. 기초지자체가 밑에는 두 가지가 있죠. 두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또 경기도라는 큰 광역지자체 밑에다가 또 이제 또 기초지자체가 있는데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는 시, 군이 있다는 뜻이죠. 시도 있고 뭐도 있다? 군이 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도 밑에는 시도 있지만 뭐도 있다? 도 밑에는 군도 있다는 뜻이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특색을 딱 보니까 시도 중에서도 빨간 게 해놓은 특자시, 특자도는 밑에 지자체가 없죠. 이 자체가 하나의 지자체일 뿐이지 밑에 다른 이제 기초지자체가 없다는 이런 특색이 있는 겁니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했죠. 그럼 결국은 여기서 이야기하는 시, 군, 구가 여기 들어가죠. 이게 기초지자체가 되는 것이지. 그걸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지난주에 했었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조금 논점이 또 이제 있는 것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시 탁 나오게 되면 항상 기초지자체 있죠. 작은 시 이렇게 할 때는 요 시가 한글로는 두가 똑같잖아요. 근데 요 시는 당연히 이 사람이 아니어야 되지. 누가 아닌 시죠? 누가 아닌 시죠? 특별시, 광역시, 특자시가 아닌 시는 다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맞죠? 그걸 좀 먼저 알아두시고, 그리고 또 여기서 이 시 말고 기초지자체로서의 그 시는 두 가지 시로 또 분류하는 문제가 있었죠. 인구가 50만 이상이면 대도시, 50만 미만이면 대도시가 아닌 시, 이런 식으로 분류를 좀 꼭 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대도시가 있고 무슨 시가 있다? 대도시가 아닌 시도 있다. 그걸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자체가 아닌 시도 있었나요? 지방자치단체가 아닌데 그냥 무슨 시 이런 표현이 쓸 때도 있는데 그거는 제주도밖에 없어요. 제주도 있죠. 제주 특별자치도, 제주시, 서귀포시 같은 경우는 지자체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자체인지 지자체가 아닌지를 구별하는 것은 그 장을 선출하느냐 임명하느냐에 있다. 이것이다. 여기 있는 모든 것들 다 선출하죠. 지자체로서, 그죠? 여기도 당연히 선출을 하는데 특별히 특자도 밑에 있는 이 서귀포시나 제주시 같은 것은 지자체가 아니죠. 뽑아주진 않죠. 그걸 먼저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조금 특이한 것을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경기도, 여기 경기도 요거죠. 요거 경기도 성남시를 한번 보자 말입니다. 경기도 이제 성남시 같은 경우는 부평구라, 아니다. 경남 성남시 부평구가 이제 갑자기 부평이 나오노. 분당구야. 분당구죠.
분당구가 있다. 분당구. 이게 분당구는 안 뽑아주죠. 안 뽑아주니까 지자체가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 요 구를 특별히 자치구라 한다는 거 들어봤죠? 자치구. 특별히 자치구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럼 자치구고 이거는 자치구가 아닌 구죠. 그렇다. 그게 자치구인지 아닌지도 또 똑같이 분당구청장은 선출 안 하죠. 투표를 통해서 안 하거든요. 임명직이거든. 그러니까 그걸 꼭 지자체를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됐나요? 그렇다면 이제 아직 제가 이제 파악을 완전히는 안 했지만 군은 일반적으로 지자체죠. 여기 있는 군, 사실은 군은 이제 광역시의 군하고 도 밑에 군밖에 없거든. 이건 다 지자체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행정을 다 살펴보진 않았지만 그렇게 결론을 내도 큰 문제는 없겠죠. 지자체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걸 이제 지난주 아주 중요하게 좀 다루었고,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건 알고 가야 돼요. 기초과정에서 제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한 파트입니다. 기초과정이 기초를 비우는 거잖아요. 법규를 공부할 때 꼭 알고 들어가셔야 될 것들. 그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교재 페이지 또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있어서 또 한번 조금 상세합니다. 17페이지부터 보면, 이것도 한번 해보자고. 국가행위는 거기 보면 6번 양갈로 보시면 알리는 절차가 있죠. 국가가 뭐 일을 했다? 지자체가 뭐 일을 했다? 그럼 알려야 될 거잖아. 알리는 곳이 국가가 한 일은 어디에 알리고? 관보에다 알리고요. 지자체가 한 것은 공보에 알리고, 국가 지자체가 아니면 그냥 일간신문 등에다 알린다. 요거를 공고 절차라고 했다. 그래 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형벌이 이제 밑에 보면 돈 문제가 한 우리가 4개를 지난주 비교했거든요. 예? 자, 책을 안 보고 저를 보시기 바랍니다. 벌금 들어봤죠? 벌금은 형벌이죠. 전과자가 된다고 했고요. 벌금이고요. 근데 벌금과 항상 비교해서 나오는 것이 많이 나왔던 것이 과태료예요. 과태료는 그냥 일반적이에요. 과태료가 그냥 일반적인 걸 전제로, 벌금은 형벌이다. 그 정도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자, 이게 주관식 문제가 여러 번 나왔는데, 일정한 경우에 뭔가 영업정지라는 말이 나온다. 사업정지라는 말이 나온다. 그러면 결국은 뭔가 어떤 사람이 업자인데 정지를 당해버리면 피해를 사실은 삼자가 보거든요. 삼자의 피해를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영업정지나 또는 사업정지 등에 가름해서 부과하는 돈이 있죠. 그 돈을 뭐라고 했습니까? 그걸 과징금이라. 그 정도는 알고 가셔야 돼요. 그 과징금 금액이 1,000만 원인지 이런 것도 나중에 외우면 되죠.
예? 과태료 가진 거 알아두세요. 또 하나 돈이 하나 있는데 저를 봅니다. 건축법은 건축물에 대한 법이죠. 근데 이 건축물에 대해서는 원래는 허가를 받아야 돼요. 원칙적인 모습이. 근데 허가 받아야 되는데 허가를 안 받았다. 또는 신고 대상도 있거든요. 신고 대상인데 신고를 안 하고 했다. 또 어떤 경우는 건폐율 용적률이 나중에 나오는데 건폐율 용적률을 초과해서 지어버렸다. 이런 건물을 위반 건물이라 하거든요. 위반 건물이 되면은 허가권자가 시정명령을 내려요. 위반 건물이니까 그걸 해체하라. 이런 식으로 시정명령을 내렸는데도 시정명령 내린 기간까지 안 하게 됐을 때 부과하는 돈이 뭐죠? 이걸 이행강제금인데, 이행강제금 특색은 반복 부과죠. 1년에 2회. 조례로 정한 범위 내에서 부과한다. 그게 이제 매우 중요한 파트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주택법으로 들어갔죠. 이제 주택법부터는 이제 아주 중요한 부분만 했단 말입니다. 지난주에. 그래서 지난주에 주택이 뭐냐 이런 것들을 했었고, 자, 이제 오늘 이제 하는 부분을 들어갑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했던 것 중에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사업주체, 관리주체 했었죠. 사업주체는 그냥 사업주체가 아니다. 주택법의 사업은 주택건설 사업과 대지조성 사업이 있었죠. 그 사업을 하려면은 사업 계획을 수립해 승인을 받아야 되죠. 승인 받고 주택건설 사업이나 대지조성 사업을 하는 사람만 사업주체지. 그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했었고. 자, 이제 오늘 아주 중요한 걸 합니다. 특히 이제 올해 23회는 두 문제씩이나 나왔는데, 오늘 또 하는 그 핵심이 리모델링이에요. 리모델링을 정확하게 합시다. 리모델링이 도대체 뭐냐? 자, 우리가 이제 지금 배우는 것은 약속이거든요. 자, 이런 것들을 리모델링 하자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약속이 법마다 달라요. 똑같은 글자를 쓰지만 법마다 다르다. 그래서 실제로 미리 말씀드리지만 건축법에서 리모델링은 범위가 넓어요. 범위가 넓다는 말은 뭐냐면 대수선도 리모델링이고 증축도 리모델링이고 그 다음에 개축도 리모델링이야. 그건 나중에 이제 상세히 하고요. 그래서 주택법은 좀 범위가 좁아요. 오늘 주택법을 완전히 알지 않듯이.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교재 23페이지부터 합니다. 오늘 13번을 보면은 리모델링이 나오죠. 리모델링이 나오면 우리 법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죠. 건축물의 노후화 억제 또는 기능 향상 등을 위한 다음의 행위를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복잡하게 되어 있잖아. 다음의 행위를 말한다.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복잡하면 있죠. 딱 핵심을 잡아야 돼. 1번 딱 보면 대수선이죠. 근데 대수선 옆에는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결국은 규제를 거의 안 한다는 뜻입니다. 그냥 대수선은 뭐 예를 들면 나중에 보면 건축법에서 주요 구조부라는 걸 배우거든요. 주요 구조부는 뭐 지붕털, 기둥백 이런 게 있거든요. 내력벽 이런 것들을 그냥 고치는 겁니다. 그냥 오래된 공동주택에 막 예를 들면 기둥이 좀 낡아서 고친다, 바닥이 낡아서 고친다, 지붕털이 낡아서 고친다, 이런 것들을 그냥 대수선이래요. 이런 것들은 거의 규제를 안 해요. 대수선 하겠다. 오래된 공동주택 대수선하면 좋다 안 좋다? 공익적으로 좋잖아요.